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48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26쪽에 있습니다. 이사야 48장 1절로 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 하나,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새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내가 듣게 하여 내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많이 듣고 잘 듣는 것이 문제가 되기보다는 잘 듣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대화의 기본은 그래서 뭐예요? 잘 말하기보다 잘 듣는 것입니다. 물론 말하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단어, 어떤 뉘앙스를 가지고 말하느냐에 따라서 상대방이 받아들이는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잘 듣는 것, 경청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잘 들어주는 거 쉬워요? 쉽지 않아요? 저도 잘 쉽지가 않아요. 특히 이제 대화를 이렇게 하다 보면 그 사람의 말이 다 끝나고 나서 내가 말을 해야 되는데 대화 중에 사이를 치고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고 나서 보면 이제 뒤에 후회하죠. 내가 좀 더 들어보고 좀 더 여유를 갖고 대화에 임했어야 했는데.
좀 마음이 불편할 때도 있고 안타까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잘 듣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네, 사람의 말을 잘 듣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고자 한다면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잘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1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잘 듣지를 않으니까 또 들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소리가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리에 굉장히 익숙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이 말하는 것을 잘 듣지요. 그러나 그 말들이 다 진실이고 다 진리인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에 듣는 이야기들 중에는 말도 안 되는 가짜 뉴스들이 참 많아요. 요즘은 유튜브가 그러는 경우가 많잖아요. 잘못된 정보를 자꾸 우리에게 제공해요. 그런데 그것을 계속 듣다 보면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생각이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왜 이렇게 거짓된 정보를 우리에게 뿌리는 걸까요? 가공된 정보, 진실이 아닌 거, 만들어진 이야기를 자꾸 우리에게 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다 있어요. 그 가공된 진실이 아닌 이야기는 굉장히 우리를 자극합니다. 우리의 말초신경을 자극해요. 그래서 우리를 혹하게 하죠. 혹하면 어떻게 되죠? 우리가 그들에게 뭔가 이익을 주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죠. 그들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자꾸만 가짜 뉴스를 만들고 만들어진 가공된 이야기를 진실인 것처럼 우리에게 자꾸만 이야기합니다. 물론 그들이 말하는 것 중에 진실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정말 70%의 진실과 30%의 거짓말이 더 무서운 것입니다. 왜? 우리가 분별할 수가 없기 때문인 거지. 우리가 그런 말을 계속 듣다 보면 그것이 어떻게 돼요? 나도 모르게 나에게 쌓이게 되고 그것이 진실인 것처럼 알게 되고 결국 뭐냐면 거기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는. 이 우리의 뇌라는 것이 참 대단한 것이 계속 듣다 보면 그 무의식적으로 우리에게 그것이 세뇌가 됩니다.
여러분, 이런 광고 들어보셨죠? 나이가 드신 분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손이 가요, 손이 가? 어디에 손이 가요? 어떻게 하세요? 이게 바로 이게 지금 무의식적에 계속 듣다 보니까 쌓인 거예요. 자, 12시에 만나요? 이런 거 잘 아시는 분들 나이가 드신 분입니다. 자꾸 들으면 입력이 되고요. 내 안에 내가 알지 못하는 경우에 쌓여요. 그래서 그것이 자연스럽게 뭐예요? 나오게 되어 있어요. 21세기를 사는 우리 청소년들이 보면 사춘기를 보내면서 말이 굉장히 거칠어요. 말이 거칠라고 하는 이유는 특히 이제 말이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나는 친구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왜 욕을 할까? 자기가 좀 강하게 보이고 싶어서 욕을 한다 그래요. 그러니까 어린 시기에 다른 사람에게 얕잡아 보이지 않기 위해서 거친 말을 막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이유도 있지만 그들에게 계속 뭐요? 이 더러운 말, 이런 거친 말이 입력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릴 때부터 가정에서 고운 말, 바른 말을 듣고 자라는 아이들은 성장하면서도 고운 말, 바른 말을 사용해요. 하지만 가정과 주위에서 계속 거친 말이나 더러운 말을 듣고 자라는 사람들은 그것이 자연스러운 거예요. 이게 잘못됐다. 아, 이게 좀 뭔가 문제가 있다. 그런 인식을 전혀 못하는 거예요. 왜? 그것이 너무나 일상이고 자연스러운 거기 때문에. 욕의 생활하는 거죠. 제가 이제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지는 않지만 고등학교 친구들 그 유튜브에 대화하는 거 보면 욕이 안 들어가면 대화가 안 돼요. 그 정도로 심각한 문제가 우리 청소년들에게 있지. 근데 그들에게 쌓여 있기 때문에 그것이 자연스럽게 밖으로 나와요. 그러므로 무엇을 듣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생각이 바뀌고 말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꾸만 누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잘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로마서 10장 17절은 이렇게 말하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우리가 잘 들어야 믿음이 성장한다는 거예요. 근데 무엇을 들어야 되냐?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품 설명서 잘 읽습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제품 설명서를 잘 안 읽어요. 근데 저는 좀 성격이 T라서 그런지 좀 꼼꼼하게 읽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종종 우리 집사람과 싸우죠. 설명서도 안 읽고 기계를 조작한다고. 근데 이제 우리 집사람은 딱 보면 알지. 내가 할 말이 없어. 딱 보면 안 돼. 감이 너무 좋은 거야. 근데 신앙생활도 혹시 그렇게 하고 있지 않는지 모른다, 여러분. 우리가 감으로 대충 그냥 하다 보니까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좀 무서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확히 알고 바르게 듣고 바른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바르게 잘 듣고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고 구원받은 자녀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것을 잘 설명해 놓은 설명서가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인 거예요. 여러분, 이 한 주도 성경을 좀 얼마나 읽으셨습니까? 제가 알기로는 매일 아침 새벽에 성경을 읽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읽었으면 그것을 또 읊조리고 하루를 그걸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이번 주에 혹시 유튜브를 통해서 설교를 좀 들으셨습니까? 제 설교는 주일날 들으면 되고, 제 설교 말고 유명한 분들 설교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 설교를 들음을 통해서 여러분 뭐요? 또 뭐요? 생각하게 되고 내가 어떻게 살지 고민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방송 설교나 인터넷 유튜브 설교 여러분이 들어야 한다 생각합니다. 물론 제 설교가 제일 좋긴 하지만 그러나 그것으로는 부족해요. 여러분이 자꾸만 성경을 읽고 또 묵상하고 암송하고, 우리도 또 암송하잖아요. 제가 볼 때 여러분이 성경을 암송을 잘 안 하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계속 해야 돼요. 저도 암송하려고 무지 노력하거든요. 예레미야 33장 2절로 3절 말씀, 3절 말씀은 참 제가 잘 암송하는 말씀이지만 2절 말씀은 잘 암송하지 않는 말씀. 그러나 또 암송함을 통해서 그 말씀이 내 것이 되고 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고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야 할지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거죠.
우리는 신앙의 사용 설명서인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알고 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으라고 말씀하면서 가장 먼저 뭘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누구인지 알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하나님이 특별하게 택하여 부르신 존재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유다의 자손이고 이스라엘이라고 일컬음을 받으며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라고 하나님이 택하신 자녀라고 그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왜 이렇게 이야기하실까요? 그들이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기서 예배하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녀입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천국 시민입니다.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싸우는 십자가의 군병입니다. 여러분은 또 누구입니까? 주님을 닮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구인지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근데 그 확인을 할 때 있어서 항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과 연결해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발견해야 돼요. 그럴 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이 믿음의 길을 꿋꿋하게 단단하게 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살고 있음에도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고 우리가 말씀대로 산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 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내가 어떤 은혜를 입어서 어떤 존재인지 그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해요. 집에 가서 이런 거 해보라면 잘 안 하지만 제가 숙제를 내려고 그래요. 여러분 집에 가서 나는 누구인지에 대해서 한번 쭉 써보세요. 과연 나는 누구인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나는 누구인가? 그것이 여러분의 정체성이에요. 그런 이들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인데 자신이 누구인지를 잃어버리고 삽니다. 잊어버리면 어떻게 되죠? 제멋대로 사는 거죠. 귀하고 존귀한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이름에 뭐요? 먹칠을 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지 못하니까 하나님께 누가 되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살기 때문에, 자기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헛된 것을 구하고 잘못된 길로 가는 거예요. 그들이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가졌고 하나님의 백성의 이름을 가졌지만 그들의 행함이 없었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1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시죠. 진실과 공의, 그것을 행하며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은 진실되지 않아요. 공의와 정의를 행하지 않아요. 악을 행하면서 거짓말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면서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건 믿음이 아니라 종교행위인 거예요. 그들은 삐뚤어져 있고 악을 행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정의와 공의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진실도 없고 공의도 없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부르기에 민망할 정도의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렇게 되면 뭐냐면요, 듣고는 있어도 듣지를 않아요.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여러분이 지금 여기서 다 제 말을 듣고 있잖아요. 근데 들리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귀가 닫힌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이건 심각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들었는데 뭘 들었는지 몰라요. 그 말씀을 듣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전혀 고민이 되지 않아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들으라고 말씀하시면 그들의 마음이, 그들의 모습이 어떤지 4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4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알거냐. 여기서 내는 하나님이죠. 너는 완고하며. 완고하다는 말이 뭐예요? 딱딱하고 굳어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딱딱하고 굳어진 밭에 씨를 뿌리면 어떻게 될까요? 씨가 땅에 심어지지 않아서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자랄 수가 없죠. 그러므로 마음을 어떻게 해야 돼요? 완고하게 하면 안 되고 어떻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야 돼요.
성경에서는 그것을 옥토라고 부르죠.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읽을 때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들으세요. 그래야 말씀이 우리 마음의 밭에 떨어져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처음부터 마음을 완고하게 해서는 안 된다. 또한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며 네 목은 새의 힘줄 같다 그랬어요. 여러분, 새 힘줄이 어쩐지 아세요? 아주 강하잖아요. 이게 부드러운 맛이 없어. 순복하는 맛이 없어. 고집불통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고집이 있어야 된다고 말해요. 믿음으로 사는 고집이 있어야 돼요. 그러나 고집불통이 되면 안 돼요. 다른 사람하고 소통할 수 있어야 돼요. 나를 내려놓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들을 수 있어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한다. 고집불통되면 정말 힘들어요. 교회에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정말 교회가 힘들죠. 하나 되기가 힘들어요. 자기 주장이 꼭 관철이 돼야 돼. 자기가 말한 것이 진리가 돼야 돼. 여러분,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이 네 이마는 놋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쇠가 단단하잖아요. 굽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놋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뻔뻔하고 무감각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되어지면 우리가 반응을 보여야 돼요. 아, 아멘. 아니면 어찌할꼬, 이런 반응이 있어야 돼요. 성경을 읽는데 하얀 건 종이고 검정 건 글씨다, 이렇게 지나가려면 뭐하러 성경을 읽겠어요? 물론 콩나물 시루에 물 주듯이 분명히 언젠가는 콩나물 자라듯이 자라겠지만 시간 들인 거 비해서는 너무나 약하잖아요. 그 말씀을 읽을 때 여러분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고 성령의 감동함을 기대하면서 읽어야 돼요. 그럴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고 우리를 감동시키기도 하고 우리를 격동시키게 하도 하고 우리를 회개케도 하고 우리를 기쁘게도 하고 우리를 주님 앞에서 무릎 꿇게도 하는 거예요. 설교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입으로 아멘 한다고 해서 다 아멘이 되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이런 그들에게 오늘 마음을 부드럽게 하라고 말씀하신다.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완고하게 하지 말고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고집불통이 되지 말고 소통하는 사람이 되고, 무감각한 사람이 되지 말고 감격하고 감동하는 사람이 되라고 오늘 우리에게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될 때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어서 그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고 영광의 길로 인도하시고 복된 인생이 되게 하겠다고 하나님이 오늘 약속하고 계십니다. 왜 이것이 가능할까요? 우리가 예레미야 33장 2절을 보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말씀하시죠? 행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만들고 성취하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능하신 거예요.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4장 14절에는 우리를 안개와 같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 안개와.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하겠어요? 그러나 안개 같은 존재인 우리가 주님 안에 있고 주의 말씀 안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신대요. 선을 이루는 건 어떤 걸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이거보다 기쁜 일이 있겠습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무익하겠습니까? 유익하겠습니까? 두말할 필요 없이 유익한 거지. 우리 속담에 부모 말을 잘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왜 이런 속담이 생겼을까요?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속담을 만들었을까요? 뭐 그럴 수도 있지요. 근데 아무리 부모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의 경험과 살아온 지혜를 무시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지식이요, 가치 있는 지식일지라도 어떤 순간에는 가치가 없어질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가진 지식이 어떤 순간에 그것이 뭐예요? 가치 있는 지혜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것들이 생길 수 있는 힘은 경험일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부모님의 경험과 지식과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할 때가 있어요.
네이버가 아무리 발달하고 챗GPT가 아무리 인공지능이 발달해도 또 사람이 경험한 그것, 사람이 가진 지혜가 꼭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녀가 가지지 못한 그것들이 부모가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부모는 완전하지 못합니다. 부모가 내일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모든 것을 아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 우리가 믿는 분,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 의지하고 신뢰할 때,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형통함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를 통해서 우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시편 1편 1절로 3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지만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근데 오늘 2절 말씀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은, 이렇게 말씀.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묵상을 다시 시작해요. 큐티를 다시 시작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여러분, 믿는 자로 살기를 원한다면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 말씀이 여러분 귀에 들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 귀에 들리면 여러분의 믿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자라지 않는다고요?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자꾸 흔들린다고요? 말씀을 붙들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음성을 따라 살아감으로 복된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